계곡물이 정말 깨끗합니다. 여기 완전히 청정지역. 정말 물 깨끗합니다. 날씨는 시원해가지고 산행하기가 아주 좋습니다. 정말 시원합니다. 시원한데 그래도 땀은 나네요. 이 경사가 심한 곳을 다니다 보니까 날씨는 시원해도 땀은 납니다. 사람이 많이 다녀가지고 어제 많이 다닌 것 같아요. 어제. 여기도 싸리가 다 파헤쳐 놓은 흔적. 어이, 저기 또 밀버섯 있네. 밀버섯 아주 좋습니다. 상태가 깨끗합니다. 상태. 노란 싸리. 이 산이 이 버섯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거의 버섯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요. 뭐 깨꼬리 버섯부터 해가지고 산행하기는 정말 재밌는 산입니다. 밤버섯이 확 폈네요. 다 펴. 밤버섯. 벌레. 이 버섯은 이렇게 확 피면은 벌레들이 그 뒷면에 바글바글해요. 그 버섯 종류는 막 나오는 거, 싱싱한 것들, 그런 게 벌레도 없고 깨끗해요. 여기도 밤버섯이 있는데 이거는 좀 싱싱합니다. 뒤에 벌레 없을 것 같아요. 한번 봐볼게요. 뒤에 벌레 있는지 없는지. 얘도 있네. 아, 버섯 종류는 이 뒤에 주름 쪽에 보면은 벌레들이 많아.
여기 현재 경기권인데요. 능이가 나왔네요. 지금 현재 경기권 산행 중입니다. 능이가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경기권도 능이가 나왔습니다. 아, 이쁩니다, 능이. 지금 저기 환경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, 당연히 경사는 돼 있고 아주 빽빽하지는 않습니다, 여기가. 그리고 참나무들, 어린 참나무들이 많고 바닥에는 이렇게 낙엽이 많지가 않아요. 흙이 듬성듬성 다 이렇게 보일 정도로 있고, 딱 지금 주변 환경입니다. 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아휴, 또 뱀이 있습니다. 아, 이놈의 뱀. 요즘엔 뱀을 자주 보네요. 근데 독산지 아닌지 모르겠네. 이 자식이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, 저게. 오씨. 야, 비켜봐. 우, 놀래라, 씨. 오이, 이거 독사 같은데. 독사네, 독사. 오이, 저리가, 임마.
어이, 놀래라. 꼼짝도 안 하더니 그냥. 야, 능이 어딨니? 능이. 능이 있는데 좀 알려줘봐. 능이 있는데 좀 알려줘봐. 까꿍. 어이. 응. 어이, 뭐, 꼬랑지 막 흔들어. 능이 있는데 좀 알려줘봐. 응. 아이, 요즘에 뱀을 많이 봅니다. 이건 가지버섯입니다. 푸른 끈적 버섯보다 이 뒷면 색이 좀 연합니다. 뒷면 색이. 위에도 색이 좀 연하고, 이건 가지버섯이네요. 가지버섯 맛있습니다. 참쌀인데 누가 지나가면서 못 보고서 짓밟아 놓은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짓밟아 놨네요. 참쌀인데. 쌀이 큰 게 보이네요. 큰 게. 상태가 좋은 것 같은데 참쌀이네요. 아, 이거 어디로 가? 예, 아이고, 아이고. 예, 보라쌀입니다. 이쪽은 아직도 지금 이쪽이 쌀이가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쌀이들이 이제 나오는 게 상당히 많네요. 엄청 싱싱합니다.